팔월 십육일 새벽, 아직 해도 뜨지 않은 시간에 인천역 대합실. 첫 기차를 기다리는 사람들 사이로 아주 조용한 한 남자가 벤치 끝자락에 앉아 있었습니다. 남색 셔츠에 바지, 검은 모자를 푹 눌러 쓴 채 큰 캐리어도 수행 스태프도 없이 종이컵만 하나 손에 들고 있는 사람. 컵라면을 다 먹고 나서는 서두르지 않고 빈 용기를 재활용통에 천천히 넣고 승차권을 길게 한번 펴본 뒤 지갑 깊숙한 곳에 접어넣는 남자. 처음엔 그냥 성실해 보이는 어떤 아버지 같네 정도로 지나칠 수 있는 풍경이었습니다. 그런데 대합실 어딘가에서 작은 속삭임이 번졌습니다. 저분, 박지현 아버지 아니세요? 누군가의 귓속말로 시작된 그 말은 공기 중에 살짝 떠다니더니 금세 대합실 전체를 한번 훑고 지나갔습니다. 누군가 휴대폰을 들었다가 다시 천천히 내렸습니다. 보통이라면 셀카부터 찍고 인증샷부터 남겼을 텐데 그날은 묘하게 분위기가 달랐습니다. 사진보다 먼저 기록해야 할 태도와 존중이라는 게 있다는 걸 모두가 동시에 알아버린 순간이었기 때문입니다. 사실 이 장면은 박지현 팬들 사이에서 전설처럼 돌던 이야기가 현실이 되는 순간이기도 했습니다. 지현 씨가 섬에서 노래하면 아버지는 늘 먼저 와서 저 멀리서 자리 잡고 계신데. 그냥 아름다운 미담쯤으로 여겨졌던 문장이 인천역 대합실의 벤치 위에서 생생한 실물 화면으로 펼쳐지고 있었던 겁니다. 그는 화려한 아티스트의 패밀리석에서 브이아이피 대접을 받는 흔히 떠올리는 스타의 아버지가 아니었습니다. 누구나 잠깐씩 앉았다 가는 대합실 벤치, 자동문이 열릴 때마다 스며드는 새벽 공기와 커피 냄새 사이, 사람들 사이에 그냥 섞여 있었습니다. 마치 무대의 뿌리는 늘 이런 데서 자라나는 거야 하고 몸으로 말해주는 것처럼요. 기차 시간에 맞춰 그는 조용히 자리에서 일어났고 곧 옹진으로 향하는 객선 터미널에 다시 나타났습니다. 바다 냄새가 확 끼치는 포구, 배 시간 안내가 울리는 스피커 아래에서 그는 난간에 팔을 올린 채 한동안 바다만 바라봤습니다. 매표소 직원이 조심스럽게 말을 걸었습니다. 혹시 작년에도 오셨죠? 그때도 모자 깊게 눌러 쓰시고 오셨던 것 같은데요. 그는 잠깐 미소만 지었습니다. 아드님 공연 보러 가세요? 라는 질문에 이번엔 아주 짧게 대답했습니다.
섬에서 노래하는 모습이 참 좋더라고요. 그 한 줄은 광고 카피도 홍보 문구도 아니었습니다. 하루를 건너온 사람이 손수 적어 내려간 구겨진 메모 같은 말. 낚시를 좋아하고 물때를 읽을 줄 아는 아버지가 바다를 배경으로 노래하는 아들의 무대를 따라다니는 건 어쩌면 자연스러운 일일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그가 보여준 모습은 스타의 아버지가 아니라 그저 아버지 그 자체였습니다. 이름 앞에 어떤 수식어를 붙여도 결국 남는 건 아들이 서 있을 무대를 먼저 멀리서 묵묵히 지켜보는 한 사람의 뒷모습이었죠. 취재진도 팬들도 일정 거리를 두고 그를 바라보다가 몇 장의 사진만 조심스럽게 남기고는 슬며시 물러섰습니다. 이 새벽의 주인공이 인터뷰가 아니라 조용한 존중이라는 것을 모두가 동시에 이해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제구 회 주섬주섬 음악축제의 진짜 오프닝은 무대 위가 아니라 인천역 대합실, 그리고 옹진의 포구에서 이미 시작되고 있었습니다. 다음 날 덕적도 서포리 해변. 푸른 바다와 모래사장 사이에 임시로 설치된 메인 스테이지 앞은 일찍부터 사람들로 가득했습니다. 누군가는 돗자리를 깔고, 누군가는 포토존에서 사진을 찍고, 누군가는 굿즈를 들고 줄을 섰습니다. 그 사이 관객 좌석을 비스듬히 가로지르는 한 동선 한켠에 전날 그 남자가 다시 서 있었습니다. 박지현의 아버지. 눈여겨본 팬들이 다가와 말했습니다. 아버님, 이쪽으로 오세요. 앞에 자리 많이 났어요. 같이 보시면 좋은데. 그는 고개를 살짝 저었습니다. 여기서 보면 충분해요. 그 한마디는 마치 오늘 무대의 주인공은 나도, 가족도 아니라 노래와 사람들이다라고 말하는 듯한 선언처럼 들렸습니다. 화려한 조명 리허설이 끝나고 바람이 방향을 바꿀 때마다 그는 딱 한 번씩만 무대를 올려다봤습니다. 그저 무사히만 끝났으면 좋겠다. 오늘도 애쓰겠지 하는 마음으로 자식의 등 뒤를 지켜봐 온 수많은 부모들의 시선이 그대로 겹쳐지는 순간이었습니다. 해가 기울고 드디어 사회자의 입에서 가수 박지현 씨 모십니다 라는 말이 터져 나오는 순간 그는 더 이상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박지현이 무대 위에서 바다 건너 길게 이동해 온 관객들과 섬 주민들을 향해 첫 인사를 건넸습니다. 먼 바다에서, 먼 길에서 와 주셔서 고맙습니다. 그리고 마이크를 객석 쪽으로 돌려 사람들과 함께 합창을 이끌어낼 때마다 아버지는 가만히 두 손을 모으고 서 있었습니다. 손뼉을 쳐도 이상하지 않은 순간이었지만 그는 마치 누군가의 기도를 대신 들어주듯 조용히 그 자리를 지켰습니다. 주변에서는 작은 속삭임이 돌았습니다.
저기 왼쪽에 아버님, 지금 웃으신다. 그 미세한 미소 하나에 사람들의 가슴이 이상하게 뜨거워졌습니다. 왜일까요? 화려한 성공 스토리의 주인공 뒤에 늘 그 자리를 지켜온 또 다른 서사가 있다는 사실이 이렇게까지 선명하게 드러난 순간이 흔치 않기 때문입니다. 누군가의 무대는 누군가의 응원과 기다림, 버스 정류장 벤치와 항구 난간, 대합실의 플라스틱 의자에서 이미 오래전부터 이어져 오고 있었다는 단순한 진실. 우리는 알고 있었지만 너무 쉽게 잊고 살던 이야기가 이날 덕적도의 바닷바람과 함께 다시 눈앞에 펼쳐진 겁니다. 앵콜 무대가 끝나고 조명이 하나둘씩 꺼졌습니다. 사람들은 에스엔에스에 올릴 사진을 고르고 오늘의 세트리스트를 두고 이야기꽃을 피우고 굿즈 부스 주변에 다시 한번 모여들었습니다. 그 와중에 박지현의 아버지는 포구 쪽으로 천천히 걸어 내려갔습니다. 팬들이 멀리서 손을 흔들며 말했습니다. 아버님, 내년에 또 오세요. 그는 이번에도 말 대신 웃음으로 답했습니다. 괜히 한마디 더 붙였다가 이 아름다운 여운을 깨고 싶지 않았던 걸까요? 취재진도 팬들도 그 뒷모습을 따라가며 인터뷰를 시도하지 않았습니다. 이 장면은 기사 제목이 아니라 그냥 조용히 마음속에 넣어 두어야 하는 장면이라는 걸 모두가 알았기 때문입니다. 한 기자의 수첩에는 그저 짧게 이렇게만 적혔다고 합니다. 노래의 뿌리, 대합실의 벤치, 그리고 그날 밤, 온라인 커뮤니티와 댓글창에는 새로운 문장들이 줄지어 올라오기 시작했습니다. 무대는 아들이 올리고 무대까지의 길은 아버지가 깔았다. 무대보다 먼저 도착한 사람. 박지현 노래에 사람 냄새가 나는 이유를 이제야 알겠다. 누군가는 이 장면을 부성의 미담이라 부르고 누군가는 덕적도 레전드썰이라고 불렀지만 이름이 뭐든 분명한 건 하나였습니다. 그 사랑은 컵라면 용기를 버리는 손길만큼, 승차권을 반으로 접어 지갑에 넣는 습관만큼 담백했고 그러면서도 오래 남는 깊이가 있었다는 것. 노래는 아들이 부르지만 그 노래가 싹튼 흙은 아버지가 오래전부터 갈아두었다는 진실이 그날 덕적도의 바람과 함께 모두의 가슴에 새겨졌습니다. 흥미로운 건 이 이야기 속에서 유명인보다 더 강하게 기억되는 게 바로 팬들과 미디어의 태도였다는 점입니다. 누군가는 떨어진 과자를 주워 쓰레기통에 넣었고 누군가는 눈앞의 셀럽의 아버지를 향해 카메라를 들고 싶어지는 순간 일부러 휴대폰을 뒤집어 놓았습니다. 이건 찍는 게 아니라 지켜야 하는 장면이라는 걸 누구의 지시도 없이 스스로 알아버린 거죠. 좋은 아티스트가 좋은 팬덤을 만들까요? 아니면 좋은 팬덤이 좋은 아티스트를 완성할까요? 덕적도의 그 하루는 아마 둘 다 맞다고 조용히 증명해준 날이었을지도 모릅니다.
팬들은 무대의 여운을 해치지 않으려는 절제를 선택했고 그 절제가 이 일화를 하나의 드라마, 그것도 에티켓이 살아있는 아름다운 드라마로 만들어 버렸습니다. 박지현의 노래가 유난히 사람 사는 냄새가 난다는 말은 예전부터 많았습니다. 화려한 기교보다는 생활의 체온이 먼저 전해지는 보컬. 무대 위에서 섬 주민들의 이름을 하나씩 부르며 먼 바다에서, 먼 길에서 와주셔서 고맙습니다 라고 말하는 그 특유의 인사. 그건 그날 갑자기 만들어진 멘트가 아니라 아주 오래전부터 몸에 밴 남부 인사 같았습니다. 아버지가 기차역 대합실에서, 항구에서, 해변의 동선 한켠에서 아들의 무대를 향해 오랜 시간을 먼저 건너온 것처럼 그의 음악도 늘 누군가의 하루를 먼저 건너가 안부를 묻는 노래였던 겁니다. 잘 지내셨어요. 오늘도 버티느라 수고했어요. 라고 크게 말하지 않아도 가사 사이로 은근히 스며드는 정서. 그게 바로 트로트가 세대를 넘어 사랑받는 이유이고 박지현이라는 이름이 그 장르 안에서 차별화되는 지점이기도 합니다. 이 이야기의 배경이 섬이라는 것도 의미심장합니다. 해양경찰 출신이라는 이력, 바다를 사랑하는 취미, 물때를 읽을 줄 아는 사람, 그리고 바닷바람이 옷깃을 잡아당기는 덕적도의 해변. 여기에 아들의 무대를 위해 매년 찾아오는 아버지의 벤치가 포개지면 그의 음악적 정체성은 하나의 선명한 그림이 됩니다. 바다 사나이라는 이미지가 단순한 콘셉트가 아니라 진짜 생활과 가족, 그리고 기다림 속에서 만들어진 진짜 이야기라는 걸 증명하는 장면이니까요. 무대가 끝난 뒤에도 오래 남는 건 결국 이런 장면들입니다. 조명이 모두 꺼지고 관객들이 배 시간에 쫓겨 하나둘 포구로 향한 뒤에도 인천역 대합실에 놓인 그 벤치는 내년에도 똑같이 그 자리에 있을 겁니다. 새벽 공기, 컵라면 스프 냄새, 재활용통에 톡 하고 떨어지는 종이컵 소리. 그리고 그 옆에 모자를 살짝 눌러 쓴 채 작은 승차권을 다시 한번 펼쳐보고 접는 한 사람의 아버지. 팬들은 아마 축제 일정이 발표되기도 전에 달력을 펼쳐 내년 팔월을 훑어볼지도 모릅니다. 무대보다 먼저 도착한 사랑을 우리도 다시 보고 싶다. 이제 이 벤치의 풍경은 단순한 목격담이 아닌 새로운 관람 문화의 상징이 되어 가고 있습니다. 누군가의 사생활을 파고드는 대신 그가 지키고자 하는 거리와 조용함을 함께 지켜주는 문화. 화려한 스포트라이트 뒤가 아니라 그 빛이 닿지 않는 구석에서 만들어지는 서사를 존중해주는 팬덤. 트로트의 힘은 결국 여기에서 나옵니다.
높은 음역, 자극적인 퍼포먼스, 화려한 무대 장치보다 더 오래 남는 것은 일상의 서사와 가족에 대한 애정입니다. 인천역의 차가운 벤치와 덕적도의 따뜻한 모래사장을 이어 붙인 건 바로 한 아버지의 루틴이었습니다. 늘 비슷한 차림으로, 비슷한 시간에, 비슷한 자리에서 아들의 무대를 먼저 기다리는 일, 내년에도 또 오세요 라는 말에 말 대신 웃음으로 답하는 일, 그 반복되는 일상이 있었기에 한 곡의 트로트가 누군가의 인생 노래로 남을 수 있었습니다. 박지현의 성공 서사는 화려한 방송 화면만으로는 결코 완성되지 않습니다. 기차역의 새벽 공기, 객선 터미널의 짠 바람, 포구의 어둑한 불빛, 그리고 덕적도의 파도 소리까지 모두 합쳐졌을 때 비로소 온전한 한 편의 이야기로 다가옵니다. 언젠가 박지현이 이 모든 순간을 한 곡의 노래로 만들어낸다면 어떤 제목이 어울릴까요? 대합실의 벤치, 덕적도의 바람, 내년에 또 보자는 말, 그리고 늘 먼저 도착해 있는 한 사람의 뒷모습까지 모두 담아낼 수 있는 노래. 어쩌면 이미 우리 마음속에서는 제목이 정해져 있는지도 모릅니다. 무대보다 먼저 온 사람. 혹은 노래가 자라난 자리, 이 감동 실화가 던지는 메시지는 의외로 단순합니다. 가장 위대한 장면은 언제나 번쩍이는 조명 아래 있는 게 아니라는 것. 누군가의 성공을 떠받치고 있는 뿌리는 대합실의 벤치일 수도 있고, 버스 정류장의 낡은 의자일 수도 있고, 섬으로 들어가는 배를 하염없이 기다리던 포구의 그림자일 수도 있다는 것. 그리고 어쩌면 우리 각자 삶에도 그런 벤치가 있을지 모릅니다. 우리가 미처 보지 못한 사이 먼저 와서 자리를 잡고 아무도 모르게 등을 떠밀어준 사람들. 덕적도의 그 하루는 한 트로트 가수와 그의 아버지 이야기를 넘어 우리 모두에게 이렇게 묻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당신의 무대는 누가 먼저 깔아 두었나요?